장례식장에서 전 남편을 만났어요. 그리고 그는 울면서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. 검은 정장과 조문객들, 코끝을 찌르는 향 냄새 속에서 그는 제 앞에서 완전히 무너졌어요. 마치 제가 아직도 그의 사람인 것처럼요. 우리는 이미 이혼했고 연락도 끊긴 사이였습니다. 그런데 그 장례식은 그의 어머니, 제 전 시어머니의 장례식이었어요. 사람들의 시선이 자꾸 저에게 꽂혔습니다. 왜 왔냐는 눈빛, 왜 아직 여기 있냐는 표정들이었죠. 그는 그런 시선을 아무것도 막아주지 않았습니다. 눈이 마주치자 그는 담담하게 말했어요.
그래도 와줘서 고마워.
그 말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오히려 더 불편했습니다. 조문이 끝나자 그는 제 옆에 자연스럽게 섰어요.
그때 내가 조금만 참았으면.
장례식장에서 과거를 다시 붙잡으려는 얼굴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.
오늘만 옆에 있어주면 안 될까?
아내가 아니라 전 아내에게 그런 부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사람들 시선은 우리를 아직 부부인 것처럼 묶어두고 있었어요. 그 부탁이 슬픔 때문인지 외로움 때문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. 확실한 건 책임은 없고 의존만 남아있다는 사실이었어요. 그는 사람들 앞에서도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.
잠깐만 같이 서 있어.
마치 아직 부부인 것처럼요. 그래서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이제 그런 사람 아니야. 그 말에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. 잠시 후 그는 제게 낮게 속삭였습니다.
사실 네가 제일 좋았어.
그 한마디로 모든 게 분명해졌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. 좋은 사람을 지킬 생각은 그땐 왜 안 했어? 그는 울었고 저는 그대로 돌아섰습니다. 그 침묵은 이혼 서류보다 훨씬 분명했어요. 장례식장에서 용서를 꺼내는 건 비겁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슬픔에 사과를 섞어버리는 거니까요. 이별은 사람이 죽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살아있을 때 이미 끝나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라면 그 자리에서 그 말을 받아줄 수 있었을까요? 아니면 저처럼 아무 말 없이 돌아설 수 있었을까요?